구로희망복지재단과 함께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설맞이 떡만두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구로구에서 따뜻한 손길을 전하기 위해 봉사활동을 열었습니다. 신년을 맞이해 구로를 대표하는 6개의 예술단체가 뜻을 모아 구로예술단체 신년기획전을 열었습니다. 설을 맞아 구로구청 광장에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소외된 이웃을 위한 따뜻한 손길이 올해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설맞이 사랑의 떡만두 나눔 행사가 열렸는데요. 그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겠습니다. 지난 19일 구로희망복지재단과 함께 설맞이 떡만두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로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으며 각 동 저소득 어르신과 한부모 가정에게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봉사자와 기업, 재단의 임직원들이 참여해 따뜻한 손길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150여 박스의 설 명절 선물 세트가 완성됐는데요. 떡국과 만두, 육수, 고명 등이 포함된 이번 선물 세트는 관내 150세대에 안전하게 전달됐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구로구가 구로 전 지역을 돌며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를 통해 단정이 봉사단과 어르신들이 함께 웃음을 나눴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구로구에서 따뜻한 손길을 전하기 위해 봉사활동을 열었습니다. 특히 단정이 봉사단은 지난 19일과 20일 이틀에 걸쳐 거동이 불편한 홀몸 어르신과 장애인 30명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요. 10명의 봉사단원들이 구로동과 고척동, 수궁동 일대 대상자 가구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아이고 누워 계시는 분들도 많고 아파서 나오시지 못하는 분들 찾아다니면서 명절마다 이렇게 우리가 봉사를 하고 있거든요. 날씨는 춥지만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명절이지만 소외된 이웃들은 더 많은 외로움을 느낄 수 있어 구로구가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이 밖에도 모두가 따뜻한 설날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신년을 맞이해 구로를 대표하는 6개의 예술단체가 뜻을 모아 구로예술단체 신년기획전을 열었습니다. 이번 기획전은 구로미술협회와 구로사진작가회, 구로서예가협회, 구로한묵회 등이 함께 화합하며 준비했는데요. 예술을 통해 구민들과 소통하는 문화공간을 만들기 위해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개최됐습니다. 지난 17일부터 열린 신년기획전은 오는 2월 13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생생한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정현주입니다. 설을 맞아 구로구청 광장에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장터에서는 한우, 한과류, 제수용품 등이 판매됐는데요. 참여단체와 농가주가 직접 판매해 구민들은 시중 가격보다 20-30% 할인된 가격으로 설 용품을 구매했습니다. 어머니 장터 나와보시니까 좀 둘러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우 물건도 굉장히 좋고 구경 나오니까는 진짜 얼떨결에 나와봤는데 굉장히 재밌고 좋네요. <laughs>
저 물건들은 다 마음에 드세요? 어떤 물건들 보셨어요?
예, 물건. 저기 사과가 굉장히 아주 그냥 크기도 크고 사과도 좋고 저쪽에 저기 고사리, 지리산 고사리라 그러는데 고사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시구나.
이따 갈 적에 사갖고 가려고요.
아, 네. 구로구는 이번 직거래 장터를 통해 구민들에게 질 좋은 지역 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농가에도 판로를 지원해 도농 간 상생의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꼭 필요하고 믿을 수 있는 상품만 골라 준비하며 물가가 올라 걱정하는 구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장터였습니다. 지금까지 GBS 구민 리포터 정현주였습니다.
구로구와 서울지방중소기업청이 함께 2017 중소기업 지원시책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2월 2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017 중소기업 지원시책, 기업활력법 소개 등의 내용으로 열리는데요. 구로구 소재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200여 명을 대상으로 구로구청 강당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사전 예약 없이 당일 참석이 가능하며 시작 10분 전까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경제과 860-2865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 어르신 돌봄 통합센터에서 직원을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요양보호사 1급 자격 소지자와 노인복지 관련 근무 경력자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등의 서류를 가지고 센터로 방문하거나 이메일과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어르신 청소년과 860-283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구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취업 준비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매주 화요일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이어지는데요. 입국한 지 3년 이상 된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전화 070-4066-0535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